자, 안녕하세요. 챌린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챌린지가 라면 회사를 하나 차렸는데요. 직원 중에 린지 대리가 보고서를 올린다고 생각하시고 라면 판매 현황 보고서를 만들어 볼게요. 자, 우선 제가 이미 완성한 오른쪽 예시를 보시면서 차근차근 따라해 볼게요. 우선 제목부터 입력할게요. 자, 보통은 A열은 잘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A열을 조금 줄여줄게요. 자, 먼저 비 삼 셀을 클릭하시고, 자, A열과 B열 사이에 있는 선을 잡고 마우스 왼쪽을 클릭한 다음에 왼쪽으로 살짝 움직여줄게요. 됐죠? 자, 그 다음 다시 비 삼 셀을 클릭하시고, 자, 옆에 있는 제목을 넣어볼게요. 자, 오른쪽에 제목 보이시죠? 자, 그냥 챌린지 라면 주식회사 판매 현황이라고 입력해 보세요. 챌린지 라면 주식회사 판매 현황, 엔터 땅. 자, 그러면 먼저 비 삼 셀을 한번 클릭해 볼까요? 위에를 보시면 상태 표시창에는 글자가 보이는데 씨 삼 셀을 선택해 보면 글자가 안 보이죠. 이렇게 글자를 입력한 셀에는 표시가 되는데 글자를 입력하지 않은 셀에는 글자가 표시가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을 보니까 어라? 제목이 가운데로 떡 하고 가 있죠. 자, 이번에는 제목을 왼쪽으로 치여 있는 제목을 가운데로, 가운데로 맞춰줄 거예요. 자, 우리는 셀들을 합친다고 할 때 병합한다라고 해요. 자, 그리고 가운데로 정렬한다고 할 때 가운데 맞춤이라고 해요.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자, 비 삼 셀을 먼저 선택하시고, 자, 뚱뚱한 십자가 보이면, 자, 마우스 왼쪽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케이 삼까지 오른쪽으로 드래그 되셨죠? 다시, 자, 비 삼 셀을 선택하시고, 자, 이렇게 뚱뚱한 십자가 나오면 마우스 왼쪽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케이 삼까지 드래그. 자, 이 상태에서, 자, 위쪽에 보시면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라고 보이시죠? 자, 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클릭. 자, 어떤가요? 셀들이 합쳐지면서 제목이 가운데로 갔죠? 이렇게 한 셀에 있는 글자를 중간에 놓고 싶을 때 이렇게 셀들을 선택해주고 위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누르시면 돼요. 됐죠?
자, 근데 제목을 보니까 노란색이 이쁘게 들어가 있네요. 자, 그럼 우리도 색을 한번 이쁘게 넣어볼게요. 다시 제목 클릭. 자, 위에 보시면 주전자 모양으로 보이는 거 옆에 화살표를 내려보시면 여러 가지 색을 넣을 수 있는 창이 떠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색을 아무거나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옆에처럼 노란색을 그대로 넣어줄게요. 됐죠? 자, 이번에는 글자도 굵게, 옆에처럼 굵게 한번 넣어줄게요. 자, 먼저 제목을 한번 클릭하시고 위에 보시면 굵은 가자, 굵은 가를 클릭. 자, 굵어졌죠? 이번엔 단축키로 한번 해볼게요. 먼저 취소를 누를 건데요. 키보드에는 컨트롤 Z를 누르셔서 다시 취소를 해주시고, 자, 위, 다시 이제 단축키로 할 건데요. 제목 클릭. 이 상태에서 컨트롤 B를 눌러보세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B. 이렇게 해서 단축키로도 글씨 굵기를 바꿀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내용을 입력 한번 해볼게요. 자, 비 육 셀에다 놓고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넘버부터 비고까지 순차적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자, 비 육 셀 찍으시고 엔오 넘버 엔오 N N O. 자, 엔터를 딱 치면 자, 박스가 밑으로 내려갔죠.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쓰는 게, 자, 넘버 치고, 자, 왼쪽에 있는 탭키를 눌러보시면, 자, 오른쪽으로 가죠. 자, 이렇게 내가 글씨를 입력하고 엔오 치고 엔터를 딱 치면 밑으로 내려가지만, 다시 엔오를 치고 탭키를 딱 치면 옆으로 가게 돼 있어요. 자, 그럼 제품 코드 또 넣을게요. 제품 코드, 다시 탭키 땅. 그 다음에 제품명, 제품명 탭키 땅. 자, 제조사 탭 땅. 수량 탭 땅. 매입 단가 탭 땅. 판매 단가 탭 땅. 자, 매출 금액 탭 땅. 마진율, 자, 마진율, 마진율 탭 땅. 자, 비고. 이번에는 비고에서 밑으로 내려가니까 엔터 땅. 자, 넘버 밑으로 박스가 왔죠. 됐죠? 자, 이렇게 입력하고 보니까 글씨들이 모두 왼쪽으로 몰려있죠. 자, 이렇게 엑셀은 똑똑하게도 글씨를 입력하면 어, 이건 텍스트야 인식하고 왼쪽으로 다 모여요.
자, 왼쪽으로 글씨들이 있으니 좀 거슬리죠? 자, 그럼 이거를 가운데 맞춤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비 육 셀을 선택하시고, 자, 뚱뚱한 십자가 모양 보이면, 자, 왼쪽 마우스 클릭, 오른쪽으로 드래그, K, 케이 육까지 쭉 드래그. 자, 범위 설정하시고요. 자, 아까 배운 것처럼 위에 있는 짝대기, 막대 모양 가로로 된 것 중에 가운데 맞춤 클릭. 자, 가운데로 이쁘게 정렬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채우기를 먼저 해볼게요. 자, 오른쪽에 넘버를 보시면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있죠. 자, 일 번부터 구 번까지를 왼쪽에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비 칠 셀을 선택하시고 일이라고 치고 엔터 딱. 자, 이번에는 다시 비 칠을 선택하시고 오른쪽 모퉁이를 보시면 얇은 십자가 모양 보이시죠? 자, 이렇게 보면 굵은색, 살짝 대보시면 얇은 십자가 모양 나왔죠? 자, 이렇게 얇은 십자가 모양 나왔을 때 아래로 쭉 드래그 해보세요. 드래그, 드래그, 드래그. 자, 구 번까지. 자, 어때요? 자, 그대로 복사만 되죠. 자, 우리는 일 번부터 구 번까지를 원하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다시 아무데나 찍으시고, 자, 취소 버튼 컨트롤 Z, 컨트롤 Z 누르셔서 다시 취소를 하시고 다시 마우스로 갖다 대셔 보세요. 자, 비 칠 셀에서 오른쪽 귀퉁이에 얇은 십자가 모양 나왔을 때 키보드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다시 마우스 왼쪽 클릭하시고 아래로 아래로 드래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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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으세요. 자, 됐죠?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일씩 증가하면서 숫자가 바뀌었죠? 자, 이게 채우기 기능이에요. 자, 그 다음 제품 코드 넣어줄게요. 자, 제품 코드는 오른쪽에 보시면 엔 백, 에스 삼백, 오 이백 이렇게 영문자 다시 숫자, 영문 다시 숫자가 이렇게 표기됐죠. 저는 농심은 백 번대, 자, 오뚜기 제품은 이백 번대, 삼양 제품은 삼백 번대, 팔도 제품은 사백 번대를 쓸 거예요. 자, 여러분들 똑같이 자, 씨 칠에다가 클릭. 자, 똑같이 오른쪽 보시고, 자, 영문 숫자 엔 백 엔터, 다시 에스 삼백 엔터 딱, 그 다음에 오 다시 이백 엔터 딱, 자, 엔 다시 백일 엔터 딱, 에스 다시 삼공일 엔터 딱, 그 다음에 오 다시 이공일 엔터 딱. 자, 오 다시 이공이 엔터 딱. 자, 피 다시 사백 엔터 딱. 피 다시 사백일 엔터 딱. 자, 어때요? 자, 보시면, 자, 제품 코드 보시면 왼쪽으로 다 쏠려 있죠. 자, 이렇게 어, 문자와 숫자가 결합이 되면 얘는 엑셀은 얘는 문자야 라고 인식을 하고 왼쪽으로 한쪽으로 쏠려요. 자, 그럼 얘네들도 가운데로 좀 보내볼게요. 눈에 거슬리니까. 자, 비 칠 선택하시고 마우스 왼쪽 누른 상태에서 자, 씨 십오까지 블럭. 자, 진 상태에서 위쪽 보시면 가운데에 맞춤, 짝대기 가로 맞춤 된 거 클릭. 자, 가운데로 맞췄어요. 이번에는 제품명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디 칠 셀 선택하고, 자, 순서대로 신라면, 신라면 맛있죠? 자, 불닭볶음탕 엔터 땅. 자, 진라면 엔터 땅. 너구리 엔터 땅. 자, 마라탕면 엔터 땅. 자, 열라면 엔터 땅. 진짬뽕. 자, 찜짬뽕 맛있는 거 많이 나오네요. 자, 팔도 비빔면, 팔도 비빔면 엔터 땅. 자, 남자라면 엔터 땅. 자, 얘도 보시면 왼쪽으로 이렇게 쏠려 있죠. 자, 근데 자, 디 팔 번과 디 십사 번 같은 경우는 이 선을 넘어가 있죠. 이게 글자가 넘어가 있을 경우에는 자, 열머리글 D열과 E열 사이에 있는 선을 잡고, 자, 대보시면 십자가 나왔죠. 자, 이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을 따닥 한번 눌러보세요. 자, D하고 E 사이에 있는 선에 대고 십자가 나왔을 때 왼쪽 마우스 따닥. 자, 글자에 맞게 얘가 잘 정리가 됐죠. 자, 이번에는 제조사를 넣어줄게요. 자, 이 칠 선택하시고, 자, 순서대로 오른쪽 보시고 농심, 신라면은 농심. 자, 불닭볶음탕은 삼양, 진라면은 오뚜기, 너구리는 농심, 마라탕면은 삼양, 엔터 땅. 자, 열라면은 오뚜기, 오뚜기, 엔터 땅. 진짬뽕은 오뚜기, 엔터 땅. 자, 팔도 비빔면은 팔도, 엔터 땅. 남자라면은 팔도, 엔터 땅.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열에는 제조사도 다 왼쪽으로 문자로 인식하고 왼쪽으로 정렬됐죠.
자, 됐어요. 자, 수량으로 가볼게요. 수량 이제 입력할게요. 자, 이제 수량을 넣어줄게요. 자, 에프 칠 셀 선택하시고, 자, 오른쪽 본대로 똑같이 입력하시면 돼요. 자, 오른쪽 수량 보니까 농심은 만 오천 엔터 땅. 자, 불닭볶음면은 수량이 삼천팔백 엔터 땅. 진라면은 이만 오천 엔터 땅. 너구리는 천이백 개 엔터 땅. 자, 마라탕면은 삼만 천 개 엔터 땅. 자, 열라면은 이천백 개 엔터 땅. 자, 진짬뽕은 이천칠백 개 엔터 땅. 자, 팔도비빔면은 사천오백 개, 사천오백 개 엔터 땅. 자, 남자라면은 사천구백 개 엔터 땅. 자, 에프엘을 보시면 숫자라고 인식했기 때문에 똑똑한 엑셀은 숫자들을 오른쪽으로 잘 정리를 했죠. 자, 그 다음에 매입 단가 넣을 거예요. 자, 매입 단가도 그대로 오른쪽 보시고 그대로 입력해 보세요. 자, 진라면 단, 매입 단가는 칠백이십 원 엔터 땅. 자, 불닭볶음면은 육백팔십 엔터. 자, 진라면은 팔백이십 엔터. 자, 농심은 칠백이십. 자, 마라탕면은 천팔백삼십, 오뚜기는 오백이십. 자, 진짬뽕은 팔백이십. 자, 팔도비빔면은 오백십. 자, 남자라면은 팔백이십 엔터 땅. 자, 판매 단가 또 넣어줄게요. 자, 오른쪽 보고 그대로만 넣어주시면 돼요. 자, 에이치 칠 셀 클릭하시고 오른쪽 판매 단가 보시고, 자, 신라면부터 입력할게요. 판매 단가가 신라면은 구백이십 원 엔터 땅. 자, 불닭볶음면은 판매 단가가 칠백구십 원 엔터. 진라면은 팔백오십 원 엔터 땅. 너구리 팔백삼십 원 엔터 땅. 마라탕면은 이천백팔십 원 엔터 땅. 자, 열라면은 육백구십 원 엔터. 자, 진짬뽕 천육십 원 엔터. 자, 팔도비빔면 육백사십, 남자라면 구백오십. 됐죠? 자, 이번에는 자, 매출 금액. 자, 오른쪽에 있는 매출 금액을 계산해 줄 텐데요. 자, 아이 칠 번에다가 클릭하시고, 앞에서 우리가 계산식 배웠는데 계산식을 넣기 위해서는 항상 이퀄, 이퀄를 먼저 넣어주시고, 자, 매출 금액은 수량에다가 판매 단가를 곱할 거예요. 자, 이퀄을 누른 상태에서 내가 곱하고 싶은 에프 칠에는 수량 클릭. 자, 그 다음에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Shift 누르고 위에 키보드 위에 있는 팔자, 팔자를 클릭. 그러면 별표가 찍히겠죠. 이게 곱셈 표시. 자, 여기에다가 우리가 저기 판매 단가를 곱할 거니까 에이치 칠 클릭. 자, 이렇게 하고 엔터 땅. 자, 이번에는 채우기, 자동 채우기를 배울 건데요. 자, 아이 칠에다 놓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모서리를 갖다 대시면, 다른 데 대시면 굵은 십자가지만 오른쪽 십자가 모양이 나왔을 때 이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을 따닥 한번 눌러보세요. 마우스 왼쪽을 따닥. 자, 한 번에 다 채우기가 됐죠. 이게 자동 채우기예요. 다시 취소하고 컨트롤 Z를 해서 취소를 하고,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채우기에는 이렇게 십자가 모양 나온 상태에서 밑으로 드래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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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도 채우기가 가능하지만, 다시 컨트롤 Z에서 취소하고, 자, 금방 말한 것처럼 아이 칠에다 놓은 상태에서 모퉁이에 있는 십자가, 얇은 십자가 나왔을 때 모퉁이에다 놓고 마우스 왼쪽 마우스 두 번 따닥 따닥. 자, 이렇게 한 번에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엔 마진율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제이 칠 셀을 선택하시고, 자, 계산식을 한번 넣어볼게요. 등호 이퀄, 자, 일 마이너스 가로 열고, 자, 매입 단가 나누기, 자, 판매 단가 가로 닫고 엔터. 자, 마진율 구했어요. 자, 앞에 매출 금액에서 우리는 자동 채우기를 배웠죠. 자, 여기도 똑같아요. 자, 제이 칠 셀 선택하고 굵은 십자가 말고 오른쪽으로 갖다 대시면 얇은 십자가 나왔을 때, 자, 드래그 해도 되지만 다시, 자, 오른쪽 귀퉁이에 얇은 십자가 나왔을 때, 자, 마우스 왼쪽을 따닥 두 번을 따닥 해주세요. 따닥. 자, 자동 채우기를 배웠죠. 이렇게 엑셀은 똑똑하게도 첫 번째 셀에다가 식을 넣어주고 오른쪽에 있는 모퉁이에다가 십자가 나온 상태에서 따닥을 눌러주면 아래까지 같은 식을 채워주게 돼 있어요. 됐죠? 자, 이번에는 비고란에다가 우리가 이제 재고 있음, 주문 필요 이런 걸 한번 넣어볼 거예요. 여기도 그냥 문자기 때문에 간단하게 입력하시면 돼요. 케이 칠 셀에다 놓으시고 오른쪽 보신 상태에서, 자, 순서대로 넣어볼게요. 재고 있음, 엔터 땅. 자, 불닭볶음면은 주문 필요하네요. 주문 필요, 엔터 땅. 진라면은 재고 있음.
자, 너구리 주문 필요. 자, 마라탕면은 재고 있음. 열라면은 주문 필요. 엔터 땅. 진짬뽕은 주문 필요. 자, 보시면 팔도비빔면도 주문 필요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위에 주문 필요를 넣었기 때문에 앞에 밑에서부터는 주, 주자만 쳐도 위에 있는 글자를 따라서 뒤, 뒤에 있는 글자까지 다 표현을 해줘요. 엔터 땅. 자, 앞에서 주자만 넣으면 바로 글자가 같이 연달아 나타나죠. 엔터 땅. 끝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자, 수량과 매입 단가와 판매 단가, 매출 금액 이 숫자들을 보니까 자, 천원 단위 오른쪽처럼 쉼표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천원 단위 쉼표가 들어가 있는데 이쪽에는 쉼표가 안 들어가 있죠. 자, 이 쉼표 넣어 볼게요. 자, 수량에 있는 에프 칠 셀 선택하시고 자, 마우스 I에 십오 엔, 십오 엔까지 선택을 해준 다음에 자, 오른쪽 위에 보면 표시 형식, 표시 형식 중에 쉼표 모양, 쉼표 스타일을 클릭. 자, 그러면 천 원 단위의 쉼표가 다 찍혔죠. 자, 숫자들을 이렇게, 어, 쉼표를 넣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진율을 보시면 자, 오른쪽처럼 퍼센테이지로 나타나는데 마진율을 소수점 이하까지 영 점 이일칠삼 퍼센트 남아 이렇게 말 안 하겠죠. 자, 마진율도 오른쪽처럼 퍼센트 형식으로 표시 형식을 바꿀 거예요. 자, 제이의 칠 셀을 먼저 선택하시고 마우스 왼쪽 누른 상태에서 아래로 드래그. 자, 범위 설정한 다음에 자, 오, 위에 보시면 표시 형식 중에 퍼센테이지 보이시죠? 자, 퍼센테이지 클릭. 자, 이 상태에서도 더 세밀하게 퍼센테이지를 낮추고, 맞춰주고 싶으시면 자, 다시 위에 보시면 왼쪽 자릿수 늘림, 자, 오른쪽 자릿수 줄임 이렇게 표기가 되죠. 우리는 자릿수를 늘려야 하니까 왼쪽 거를 클릭. 자, 이렇게 해서 한 자리를 늘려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지금까지 매출현황 보고서를 만들면서 여러가지 엑셀의 기능을 살펴보았는데요. 자, 오늘도 피곤한 몸으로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챌린지였습니다. 안녕!